좀 리얼하게 있는 그대로 애완도 들어보고 제가 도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리고. 오늘 작업할게.
오늘은 저희 SLS 차량 작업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아벤타도르 애니버서리오 차량 작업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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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어마하대.
<laughs>
신형인가 보네, 이거.
네, 저도 신형 한번 사봤습니다. 혹시 다른 게 있나 싶어서.
도구에 대한 욕심.
<laughs> 아, 뭐 하나만 신형으로 샀습니다. 다른 거는 그냥 이전 걸로 쓰고.
나도 안 갖고 있는 거.
자본주의 틴팅.
자본주의 틴팅?
네, <laughs> 자본주의 틴팅.
오, 부르주아.
네. <laughs> 매장에 걸맞는 또 장비가 있어야죠. 종종 난이도 있는 차 마, 마주치면은 대표님이 이, 이 손놀림이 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머릿속에서. 아, 어떻게 하셨더라 그래서 좀 더 빨리 움직이셨나 싶기도 하고.
이 사장도 잘하지만 오늘 내가 하는 걸 보고서는 예, 옛날 생각 되짚어서 뭐가 바뀌었는지 이런 걸 이제 보라고 지금 내가 직접 하는 거야.
우와. 아, 예. 아. 아, 예. 계좌번호를 알려주시면 공임을 어떻게. <laughs> 아.
예, 그건 비싸 많이.
Spent some racks, just check out the fit. I'm the owner, you still tryna rent.
아, 대표님이 오시길 <laughs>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야, 썬팅이 이래.
네, 맞습니다.
대충이라는 게 없어. 그냥 칼날 안 드는 거 그냥 쓸라고 그러다가 여기 나갔잖아. 아, 이제 다시 해야 돼. 이걸로 지금 가다를 따볼게. 이게 유리가 아니네?
네, 이거 저 이거 똑같은 우레탄인데 이거 벽에 있으면 저희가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와, 최고네.
이거 교환도 할 수 있으면 제가 이거 아이디 이, 이, 이거 슬라이드처럼 빼가지고 뒤집어서 이제
이런 걸 어떻게 알고 해서.
그냥 생각해보다 보니까.
음, 야. 여기가 바깥에서 잰 거랑 안에서 실제 붙이면은 여기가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네.
여기는 이 밀리미터에서 일 밀리미터로 줄어들어야 돼요.
음, 네.
아로를 이렇게 재고 이런 모양으로 잘라줘야 돼요.
음,
이 부위는 여기까지는 위에 재단을 했었거든, 여기까지는.
음, 예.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꺾어져서 예각을 잡아주고, 여기 지금 칼이 안 들어가니까 저 라인을 가상에서 지금 잡아준 거예요.
음, 예. 네.
경사져서.
네.
유리를 올렸을 때 보여지는 부분은 여기, 여기밖에 안 보여요.
음,
그러면 이만큼을 필름을 물을 빼지 않은 상태에서 붙여줘야 돼. 그러면서 여기 유리를 올리잖아.
네.
올리면서 이, 이 경계선이 씹혀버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빨리 내가 붙여볼게.
네.
이 사장님은 꺾여서 와야 돼.
물 뿌리고. <laughs> 네.
꺾여서 말아서 와야 돼요.
네.
이 공간이 좁아요, 이게. <laughs> 옛날에는 다 전부 이렇게 앉아서 시공을 했어. 문 열어놓고 밖에서 시공한 게 아니라. 아, 옛날 생각난다.
이 좁은 데서, 응? 이렇게 시공을 했다고 옛날에.
와, 삭막합니다. <laughs> 어? 파킹도 빡빡한데?
예, 오른쪽 사이드 B pillar 쪽이 진짜 빡빡하더라고요.
끝에를 이렇게 갈면 안 돼. 이거 일부러 끝에를 여기를 갈지 마요.
아, 예.
모서리가 헤라가 굉장히 빡빡한 헤라이기 때문에 모서리를 그렇게 갈 필요가 없고, 그다음에 몰딩들이 깊어갖고 기프를 요만큼 또 더 밀 수 있도록 거기를 남겨놔야 돼.
음. 음. 네네. 음.
쳐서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위로.
아, 여기다 이렇게 쳐서 이렇게 올려줘야지.
음.
얘를 이렇게 내린다고 해서 이거 잡히지가 않아.
음.
얘를 지금 우른 상태에서 잡아주면은 저게 주름이 고착이 돼갖고 이렇게 지금 헤라를 눌러서 안 보이게 만들었죠.
네네. 예. 네.
이 거품은 그냥 빼면은 이 기프 다 남아요.
네. 음.
식히면은 거품이 줄어들어.
네.
Twelve seconds later.
자, 지금 봐봐. 거품 없어졌죠?
네. 시켜가지고. 제 유리 닦아주시는 분은 한 분도 없었는데, 여태 썬팅하면서.
여기까지?
첫 번째 제 유리 닦아주신 분이 대표님이네요. <laughs>
내가 닦아줄게.
마무리.
아이스 헤라 있어요?
예, 있습니다. 잠시만요.
제대로 된 헤라가 지금 없어요. 지금 다 이거 감아놔갖고 이거를 마감 헤라로 쓸 수가 없어.
<laughs> 네.
이거 지금 기스 방지용으로 이렇게 붙여놨어요. 이거는 이제 피에스 타입 본드 또는 안쪽에서 squeezing 할 때 하드 코팅이 아주 딱딱한 타입의 필름 같은 경우에 이 슬립이라고 그러죠. 하드 코팅이 살짝 미끄러져요. 미끄러지는 정도로 슬립의 그 어떤 레벨이 있어요. 그것이 약한 것들은 헤라 청소하거나 할 때 이게 기스가 가요. 이게. 전통적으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기스 가니까 이거 닦고 밀고 닦고 밀고 했는데 그게 힘드니까 이, 이 테프론을 붙여갖고 기스를 방지하겠다고 하는데 우리 필름이 기스가 안 가요. 내가 한 여덟 번 정도 얘기했는데 얘를 감으면 이 손, 손끝에 감각이 죽어버려요. 테프론 이 재질이 강하게 이렇게 밀어줘야 되는데 끝이 뭉툭해지니까 squeezing이 좀 약해. 스크래핑을 하면서 눈으로는 안 보이기 때문에 손으로 다 이 끝에 오른손 끝에 느낌으로 지금 이 동작에서 틱틱 걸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봐줘야 돼요.
네.
여기가 소리 나죠?
네.
소리 나는데 지금 이 소리가 저 음악 소리 때문에 안 들려요.
네.
이 칼 동작 단면도 쓸 때 단면도에다가 뭐를 플라스틱 핸들을 끼워갖고선 쓸 경우에는 손에 감각이 없어요. 그래서 얘가 각도가 틀어지거나 그러면 유리에 기스가 가거나 그럴 수 있는데 손끝으로 다 느껴야 되니까 그런 도구를 쓰지 않는 거예요. 이사장님도 그렇게 쓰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laughs> 네, 뭐 예전에 핸들 쓰다가 대표님한테 혼내셔가지고.
예, 예. 예, 예.
이게 대시공이라서 본드가 투명해갖고 보이지가 않아요. 감각으로 미세한 본드 조각이 있는지 없는지를 느껴야 되기 때문에. 헤라질을 열 번 한다고 해서 먼지가 엄-, 안 생기는 게 아니에요. 청소는 헤라가 청소해 주는 게 아니라 헤라는 그냥 도와주는 역할만 해주는 거고, 물로 다 먼지를 다스려 주는 게 제일 좋은 청소 방법입니다. 완벽하게 안 들어가게 하려면 헤라로 제일 최종 마무리하는 것보다는 물로 다. 이전에 람보르기니 할 때 한번 씹혔었죠. 씹혔다. 그 아벤하고 달라요. 그 아벤은 빡힌 게 굉장히 빡빡했는데 음. 이거는 지금 부드럽게 조금씩만 넣어줘요. 아벤타도르가 옆유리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하나는 여기가 일 센티미터 정도 꺾여서 한 면으로 돼 있지 않고 두 면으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이게 붙지가 않아. 비닐기 때문에. 플라스틱에 갔을 때는 가급적 여러 번 하는 것보다 한 번에 위에서 밑으로, 밑에서 위로 한 번의 동작으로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필름에 결이 안 생기잖아요. 마이크로 엣지 칠 때 스텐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스텐칼보다 도르코가 날은 유철이라 빨리 닳지만 더 면이 날카롭죠. 그다음 두께도 얇고. 이게 도르코 칼날 같은 얇은 칼날이 굉장히 작업성이 좋아요. 아까 내가 한 얘기가 뭐냐면 성형이 잘 돼야 엣지를 칠 때 이런 부분이 거의 안 생기고, 또 여기서 칼이 지나가서 여기에 유리 가루가 조그만 게 들어가면 그게 티가 하나 나거든요. 완벽하게 엣지를 칼을 한 번에 날려주면 괜찮은데 여기서 썩억썩억하고 해, 해버리면은 여기 가루가 잡히거든요. 깨끗하게 안 나오고. 뒤집어지는 것보다는 이게 조금 더 생기는 게 나아요.
네.
좌측 하단에서 우측 하단으로 쳐야 되기 때문에 이게 쭉 진행하다가 뭐가 뻑뻑하고 안 나간다 그러면 그게 왜 그러냐면 각도가 안 맞아서 그래요. 각도가. 유리가 잘못돼서 그런 게 아니라 각도가 가다가 바뀐 거예요. 뭐 미세하게. 이 각도가 조금이라도 바뀌지 않고 나가야지. 가다가 힘이 빡 들고 딱 멈췄다 그러면 각도가 바뀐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멈추지 말고 한쪽 끝에서 한쪽 끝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자, 끝에서 제가 이거를 당기지 않고 밀어볼게요. 왜냐면 끝에 필름이 없기 때문에 당기다가 필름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썰어준 거예요. 지금 힘을 좀 분배해서 일정하게 밀어주는 훈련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쁘게 나왔어요. 아주. 잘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또 다시 정교하게 맞추려면은 얘를 밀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사선으로 각도가 유리 면치 크다고 맞는지 안 맞는지 손으로 이렇게 만지면서 육안상으로도 보고 손 느낌으로도 봐야 돼요. 얘가 조금만 올라오면은 당장은 하자는 없는데 한 육 개월 이상 지나면 여기가 본드 때문에 새까맣게 돼요.
네.
심하면 뒤집어지고.
A few moments later.
대구 중동점 오토테라피를 꼭 기억해 주시고.
이것이 글라스 틴트다.